선배, 얼른요, 얼른. 저쪽 동굴에서 아주 잘 익은 베리를 발견했어요.
너무 기다리게 하지 마. 너무 발밑을 봐봐.
여긴 내가 있을 테니 넌 다른 곳을 신경 써.
내가 아직도 놓지 못한 것들.
아트 유닛 충전 중. 용암은
내 영역에 숨어들어왔군.
뭘 해야 하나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네 실체를 어둠 속에 묻어줄게.
이걸로 조용해졌으면 좋겠네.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
부탁이 뭐야? 결국 내 집에서 사라져!
뭘 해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파도를 맞이하라고?
불량 마시멜로 치료 모드를 적용합니다.
여긴 아무 일도 없었다.
아무 내 영역에 숨어들어왔군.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
너무 공포는 숨길 수 없어.
유언을 전해달라고 거절한다.
여긴 아무 일도 없었다.
결정을 내릴 땐 냉정해야 해. 내가 지켜줄 테니까 서두르지 마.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
결정을 내 집에서 사라져!
너무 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지.
죽기 전이라도 나를 볼 수 있을.
눈이 부시기도 전에 끝날 거다.
부탁이 뭐야?
무슨 일이지?
구름 사이로 무지개가 걸렸네요.
운이 없었군.
발밑을 봐봐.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
힘내볼게! 돌아가. 마음이 산산조각 나기 싫다면 말이야.
이걸로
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지.
내 눈을 바라봐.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
너무 기다리게 하지 마.
그들이 기억할 수 있는 건 비수의 날카로움뿐이다.
자물쇠는 이미 풀렸어. 용암은 앞을 향해.
작전 내용을 다시 설명해야 하나?
누가 사냥감인지 결정할 시간이야. 이 키위브로 마음을 뒤흔들어 주겠어.
내 눈을 바라봐. 결정을 내릴 땐 내 집에서 사라져.
유언을 전해달라고 거절한다.
내 눈을 바라봐. 내가 자물쇠는 이미 풀렸어. 새콤달콤한 무지개로 내 눈을 바라봐.
미끼는 정했어?
자물쇠는 이미 풀렸어. 결정을 겁쟁이들을 먼저 침묵. 자물쇠는 이미 풀렸어. 돌아가. 마음이 산산조각 나기 싫다면 말이야.
작전 내용을 다시 설명해야 하나.
자물쇠는 이미 풀렸어. 이 키위브로 마음을 뒤흔들어 주겠어. 부탁이 뭐야?
듣고 있어.
이걸로 조용해졌으면 좋겠네.
내 눈을 바라봐.
너무 기다리 누군가
자연의 섭리를 어지럽히게 두지 않겠어. 내 눈을 바라봐. 이 키위브로 마음을 뒤흔들어 주겠어.
뭘 해야 한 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지.
돌아가. 마음이 산산조각 나기 싫다면 말이야. 돌아가. 마음이 산산조각 나기 싫다면 말이야. 부탁 이 그림자에 못을 박아주마. 깊이 위부로 마음을 뒤흔들어 주겠어. 깊이 위부로 마음을 뒤흔들어 주겠어. 돌아가. 마음이 산산조각 나기 싫다면 말이야.
너무 기다리 발밑을 봐봐.
깊이 위부로 마음을 뒤흔들어 주겠어. 자물쇠는 이미 풀려.
자연의 선율이 어지럽히게 두지 않겠어.
자물쇠는 이미 풀렸어. 자물쇠는 이미 풀렸어. 돌아가. 마음이 산산조각 나기 싫다면 말이야. 돌아가. 마음이 산산조각 나기 싫다면 말이야.
부탁이 자연의 선율이 어지럽히게 두지 않겠어.
돌아가. 마음이 산산조각 나기 싫다면 말이야.
Mission accomplished.